네, 아뽀게임TV 기획 신작 리뷰 요괴 사냥꾼 키우기를 했었죠. 우리 컨텐츠를 보고 런민기 팬께서 너무 본인 기호에 맞는 그런 재밌는 컨텐츠라면서 2부 제작을 의뢰해왔죠. 심도 있는 고민 끝에 우리 아리행님께서 요괴 사냥꾼을 계속 키워왔어요. 구미호가 낳은 아이를 키운 아리행님, 어떻게 육아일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렇죠.
야옹?
자, 그동안 우리 요괴 사냥꾼 열심히 키워왔거든요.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출석을 한번 볼게요. 자, 현재 17일차.
그렇다면 17날 동안 요것들을 키워왔다라는 증거?
그렇죠. 자, 과연 얼마나 컸을지 한번 볼게요.
17일 된 우리 사냥꾼 보러 갑니다.
자, 현재 스테이지 168층.
어마어마한데요. 이거 위화감이 들 정도로 외눈박이 도깨비가 외발로 똥똥똥 뛰어다니는 거 보죠?
몹들도 많이 바뀌었죠?
제가 독수리까지 봤거든요.
그렇죠.
독수리는 뭐 이제 다람쥐 람쥐 빨간 눈에 다람쥐는 어디 갔나요?
<laughs> 그렇죠.
밑에서 놀고 있나요? 아우, 도깨비 나왔어요. 어?
한참 밑에 있어요. 스테이지 정보를 보면 1단계부터 얼마나 키워왔는지 보이나요?
페이지 어마어마하게 넘어가네요.
현재 168단계까지 왔다라는 거. 자, 이렇게 스테이지가 올라온 만큼 우리 캐릭터도 엄청나게 강해졌다라는 거.
그랬겠죠. 하나하나 자세하게 면밀하게 설명해 주세요.
레벨 보이나요?
4908? 뭐 누구 번호 땄나요?
<laughs>
와우, 우리가 레벨 150을 목표로 하다가 한 120대에서 끝냈던 것 같은데 지금 몇 배가 뛰었는지 가늠이 안 돼요. 이야이야.
키우기만큼은 이 아리가 어마어마하게 키운다라는 거.
육아일기 잘 쓰죠. 레벨과 함께 772등. 이 서버 전체 이 게임에서 772등이라는 건가요?
그렇죠.
당신 뭐 또 나 모르게 또 뭐 현질했어요?
자, 현질하지 않았을까 의심할 정도로 지금 높은 등수예요.
그렇죠.
우리가 첫날 시작하자마자 또 달린 상황도 아니고요.
그렇죠. 출시된 지 한 달 정도 된 게임을 소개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772등이면 어마어마한데요.
자, 그러면 랭킹 한번 살펴볼까요?
아, 봐야죠.
자, 현재 아뽀게임TV 12지신 986위를 했다라는 거. 스테이지는 지금 168층이죠. 1329등이라는 거. 레벨이 772등이라는 거.
그럼 레벨을 빨리 올리는 비법도 전수해 줄 건가요?
그렇죠.
역시 아량님.
12지신묘 1169등이라는 거. 자, 랭킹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우리가 마치 사신 키우기 대신에 요괴 사냥꾼 키우기만 한 것처럼 폭풍 성장해도 되는 건가요?
알이에요.
역시 키우기의 남자.
<laughs> 어떻게 이렇게 많이 컸느냐. 그리고 뒤에 돌아가는 거 보이나요?
대관람차인가요? 이거 뭔가요?
어마어마한 게 업데이트가 돼서 키워주고 있거든요.
음양오행을 건드리는 그런 술사 같은 느낌?
지금 비워져 있는 칸도 있죠.
그렇죠. 그건 아직 못 챙긴 거겠죠?
그렇죠. 앞으로 챙겨야 될 기술이다.
한 8개인가 지금 돌아가네요.
3개를 못 배웠다.
그렇다.
자, 그러면 일단 자동을 돌려놓을게요.
싸우는 모습. 순삭? 168층인데 뭐 도깨비들 빨간 눈에 다람쥐 잡듯 잡아서 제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은 화려하지가 않죠. 자, 그렇다면 기술을 켜볼까요?
한번 눈 빙뽕 한번 걸려볼까요?
그렇죠.
태양권?
기술 효과, 번쩍임까지 다 켜보도록 할게요.
이요. 어우, 이거 뭔가요?
어우, 눈이 너무 아파요.
아, 눈부셔요?
데미지가 얼마나 뜨는지도 확인할 수가 없어요.
너무, 너무 빨리 지나가서 순삭이네요.
84조 보이네요. 화려하죠?
어우, 태양권 썼어요.
현재 보고 있는 이 기술이 요괴 사냥꾼 키우기 기술 중에 가장 화려한 기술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너무 화려하니까 시각 효과를 조금 차단할게요. 기술 효과만 놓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아, 기술 효과가 제 기억에 한 층 그냥 촉촉 때리는 거랑 3층까지 원형으로 톡톡 돌리는 게 다였는데 지금 막 엑스칼리버의 건빨이 막 잡아 돌리네요?
남자는 뭐라고 했죠?
건빨?
그렇죠. 건빨 조합이 최고라는 거.
역시 약속을 지키는 아리형님.
이 뒤에 칼도 보이나요?
이 정도면 상급인가요? 도네요. 도. 엄청 두꺼운 칼, 건빨.
그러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대돼요.
자, 일단 지금 화려하게 보이는 기술부터 볼게요.
좋았어요?
액티브 기술 중에는 사용하고 있는 게 전방배기 3형, 4형 두 개를 쓰고 있거든요.
같은 계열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직선배기 4형 그리고 회전배기 4형을 쓰고 있다라는 거.
사형 특급이네요. 특급으로 쫙 맞춰놨어요.
현재 기술은 다 뽑았어요. 이 회전배기 4형이 너무너무 안 나왔다라는 거.
소환하는 레벨이 올라가야 확률이 높았는데 그걸 다 충족했어요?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나왔다라는 거?
그렇죠.
역시 운의 남자.
<laughs> 자, 그러면서 패시브도 있거든요.
특급 칭찬이요?
총 4개가 있죠. 중에 기술훈련을 2500렙까지 찍었다.
최고 레벨인가요?
그렇죠.
먼저 몰빵한 이유는요?
기술훈련이 가장 데미지가 잘 나오거든요.
가성비가 좋다.
그렇죠.
여러분, 패시브에서는 기술 훈련부터 최고 레벨 찍고 시작하세요.
자, 그러면서 이 게임은 체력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보스를 잡을 때는 한 방은 버텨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버틸 수 있을 정도의 방어 훈련을 챙겨줘야 된다.
그렇죠. 요괴 사냥꾼 키우기에서는 항상 각 층에 보스가 있었죠. 맞아요?
자, 그러면 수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무력이 3106조.
무려 가히 놀라운 성과.
현재 공격력을 16,000 넘게 찍어주었다. 그리고 크리티컬 확률 max.
Max군요.
그리고 초당 체력 회복도 max.
역시 체력이 중요하다는 거 여기서 확인할 수 있죠?
보스를 잡는 만큼 체력을 충족하고 있어서 크리티컬 데미지, 공격력 위주로 챙겨주고 있다.
아, 그렇다면 정리하면 지금 현재 싸우고 있는 각 층의 보스의 한방 컷에 당하지 않는 정도만 체력을 챙겨주면서 차근차근 올라가고 그 나머지는 공격에 땡기라는 그런 정리.
그렇죠.
영.
자, 데미지 올릴 때 가장 좋은 건 공격력 퍼센테이지와 크리티컬 데미지 이 두 개가 1대1 정도로 맞춰주시면 좋은 시너지를 발생하거든요.
아, 여기서 황금 비율 나왔어요. 각 퍼센테이지를 1대1 비율로 섞어줬을 때 아주 맛있는 조합. 꼭 챙기세요.
그러면서 크리티컬 확률은 100%를 챙겨줘야 된다.
핵심
하지만 아직 90이다. <laughs>
90점, 그래도 고득점.
그렇죠. 자, 특수무공 보면 이건 레벨업 하면은 받을 수 있는 포인트거든요.
그랬죠, 그렇죠. 기억나요?
자, 우선적으로 크리티컬 확률 챙겨주고요.
Max.
그래서 나머지는 공격력 증가로 챙겨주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그 다음 무공 B급, 현재는 사냥 모드거든요. 그래서 골드 획득 max, 경험치 max로 찍어줬거든요. 보스를 잡을 때는 리셋을 해서 바꿔준다.
아하, 그런 수고가 좀 따르네요.
자, 근데 특수 무공과 무공 B급은 리셋을 할 때 공짜라는 거.
그거 완전 좋은 공짜네요.
그래서 언제든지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
어우, 갈아타, 갈아타. 우리 아랭님의 설명에 의심이 되시는 분들은 리셋해서 조합을 맞춰보세요. 우리 아랭님의 경우의 수를 다 따져서 가장 좋은 걸 지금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의심된다면 리셋 공짜니까 눌러요.
보스 잡는 용으로 세팅을 좀 바꿔볼게요.
아, 좋았어요?
일단 크리티컬 확률 max, 공격력이나 크리티컬 데미지보다는 우선적으로 추가 기술 데미지를 챙겨주면 공격력이 더 세지거든요. 그래서 나머지는 추가 기술 데미지로 챙겨줄게요. 자, 그렇다면 보스 168단계 도전해볼게요. 보스 기다리라.
오, 키 큰 보스 나왔죠?
야, 살짝 밀리는데요?
거의 뭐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어떻게 될지 결과는?
살짝 따라잡는 것 같은데 조금만 더 힘내줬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스킬에 따라서 어우, 클리어.
클리어. 우리 아뽀게임TV는 과금을 하지 않았죠.
그렇죠?
그래서 광고를 봐야 된다라는 거.
봐야죠.
광고 큐! 자, 광고 보고 왔고요. 배틀 패스를 구매했다면 이것도 먹을 수 있었겠죠.
그렇죠. 여기서 확인하는 겁니다.
다음 스테이지. 자, 업데이트가 되면서 조금 달라진 점이 있거든요. 그동안 다음 스테이지 넘어오면 자동을 꼭 눌렀어야 됐거든요.
그때 아리 형님께서 요거 개선됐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마치 들은 것 같네요.
그렇죠. 바로 자동이 적용된다라는 거.
요런 거 꼭 챙겨야죠. 우리 아랭님 말이 100번 맞아요.
<laughs> 무기나 이런 게 어떻게 달라졌는지 궁금하죠?
근데 가방이 아니고 보재기 아닌가요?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가방 검사하러 갑니다.
전설 1등급 장착하고 있죠?
최고의 무기죠?
그렇죠.
얘기 끝났어요, 여러분.
하지만 그 사이에 업데이트가 됐다라는 거.
야, 요물, 요물.
그러면서 요물, 요런 요물이 나왔다라는 거.
이거.
자, 이 요물을 제작을 하려면 전설 1등급 장비는 있죠.
그렇죠?
하지만 힘의 증표가 없다라는 거.
저건 어디서 얻나요?
그 12지신을 잡으면 힘의 증표를 얻을 수 있거든요.
오호라.
하지만 아직 힘들다라는 거.
뭐 17일 과금 없이 열심히 투자해서 전설 1등급 나왔고요. 아주 최근에 업데이트 됐을 때 요물이 나온 거니까 아주 뭐 훌륭하지 않나요?
어마어마한 거죠.
그럼요.
전설 1등급이면 굉장히 센 무기를 가지고 있다.
그렇다.
우리에게도 중급, 상급, 특급을 지나서 전설 3등급에 도달했다. 여기도 업데이트가 되면서 신물이 나왔거든요.
신물 나네요, 정말.
정말 신물 날 것 같아요. 자, 이 신물은 환수를 가지고 있어야 제작이 가능하다.
그렇다면 주작 청룡은 과금을 해야만 얻을 수 있는 환수였으니까 우리는 백호 신물까지만 갈 수 있다라는 겁니까?
그렇죠. 하지만 전설 1등급 장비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아뽀게임TV는 아직 못 만든다라는 거.
17일인데 그럼요.
자, 환수가 그동안 또 업데이트가 됐다. 자, 현무, 백호, 주작, 청룡 4개가 있는데, 자, 조금 내려보면 어린 시리즈로 키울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럼 기존에 있던 건
아기 시리즈예요. 아기 백호에서 레벨이 100레벨이 돼야 각성이 가능하다.
아기로 시작해서 어린 갔으니까 어린 다음엔 초등 갈 거고 초등 간 다음에 중딩, 고딩, 대딩, 직장인, 중년, 노인 갈 게 너무 많다라는 거야.
<laughs> 어디까지 갈 거예요?
이 세계관의 끝은 어딘가요?
<laughs> 자, 이 뒤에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좀 예상이 되죠.
도대체? 암시하고 있죠. 요물, 신물, 어린 백호 빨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우구슬 한번 보여볼게요.
아, 요거군요. 대관람차.
자, 현재 신속의 구슬 그리고 성장의 구슬 두 번째로 찍어줬고요. 세 번째 치명의 구슬 찍어줬고요. 네 번째 주문의 구슬을 찍어줬고요. 다섯 번째 탐욕의 구슬을 찍어줬어요.
나머지 3개 빨리 명함 따고 싶네요.
네 번째 수호의 구슬을 건너뛰었죠.
그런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30만 개인가 굉장히 적었거든요. 점점점 많아지면서 여기는 100만 개, 여기부터는 500만 개, 500만 개, 500만 개.
그렇네요.
이 여우구슬은 사냥을 하면 한 마리 잡을 때 하나씩 떨어져요.
이걸 500만 개를 8개니까 뭐 더 적게 드는 것도 있지만 거의 뭐 4천만 개 정도 든다는 거죠, 여우구슬이.
그렇죠. 가장 효율이 좋게 지금 찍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렇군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만능 구슬, 집중 구슬, 마지막에 수호의 구슬을 찍어준다.
요 순서 꼭 챙겨서 요거 놓치면 안 돼요. 순서 꼭 중요합니다.
자, 지금 470만 개가 모여있죠.
30만 개만 더 있으면 하나 올리네요.
오늘 찍어주고 싶거든요.
다 찍어야죠.
자, 지금 4800레벨 넘었기 때문에 여우구슬을 받을 수 있거든요. 45만 개 획득!
여우구슬 500만 개 넘었죠?
아, 요거 기다렸네요. 요거 지금 연출된 겁니다. 아리 형님, 요거 계산된 거예요. 지금 컨텐츠 제작할 때 470만 개 정도 모아놓은 상태에서 저거 누르면 레벨업 계산된 거예요.
<laughs>
저한테 말 안 했을 뿐이에요. 이 사람 그런 사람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순서인 만능의 구슬, 경험치 획득량 증가, 골드 획득량 2배 증가, 보스 데미지도 5% 증가를 하거든요.
좋았어요.
5%인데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5%가 얼마만큼 달라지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죠.
자, 해제해 볼게요.
영.
봉인 해제! 외눈박이! 야, 아직까지 좀 힘들어 보이죠?
여우구슬 500만 개 쓰기 전하고 별반 다를 게 없는데 이겼네요.
오, 클리어 됐어요.
아유, 요게 달라졌네요.
<laughs> 확실히 좀 더 좋아지긴 좋아졌네요.
그렇네요, 그렇네요. 170단계 입성했습니다.
어우, 피가 많이 빠지긴 많이 빠지는데 그래도 버티긴 버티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저번과 좀 달라진 게 있죠. 외형을 한번 볼게요. 처음에 이 캐릭터였거든요. 그러면서 썩연을 레벨업해서 받았거든요. 자, 보유 효과가 있어서 가지고 있으면 다 효과가 적용이 돼요. 출석 보상으로 사냥꾼 호연을 받았다. 레벨로 봤을 때 772등이죠. 여기서 비밀이 나오거든요.
어허, 시크릿 비밀 여기서 갑니다.
자, 능력치 슬롯 다 경험치로 주고 있다. 빨리 레벨업을 해야 기술 포인트도 받고 이 수련에서 또 포인트를 받죠. 그래서 빨리 올릴 수 있다.
역시 지능적인 아리 형님.
하루에 매일매일 해야 될 것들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여기 보면 던전들이 보이죠? 일단 도깨비 던전 하루에 3번 입장할 수 있거든요. 1단계, 2단계, 3단계를 도전하고 있다.
바로 입성은 가능해요?
마리당 뿔을 3개까지 받을 수 있다라는 거.
Thank you, thank you.
390마리 처치! 이래서 뿔을 받을 수가 있다. 자, 나머지 두 번은 소탕을 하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자, 이렇게 뿔을 아까 받았죠. 자, 소환서로 바꿀 수도 있고 꼭 수련의 돌, 여우 구슬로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아, 꼭 해야 되는 그런 숙제네요.
여기서 가장 가성비 좋은 건 소환서다. 자, 소환서가 여기 있죠. 소환서 구매가 또 옆에 있어요. 광고를 보고 하나를 받을 수 있고 옥을 써서 5개를 받을 수 있거든요. 무조건 하루에 한 번씩 해야 된다라는 거.
이건 꼭 챙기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22개가 됐죠. 이걸 어디에다 쓰느냐? 고양이 요괴전을 할 수가 있다.
아하, 기억납니다.
결과에 따라서 수량이 좀 달라지거든요.
그렇겠죠?
2만 개, 300만 개, 6개가 최고로 알고 있거든요.
획득할 수 있는 최고량을 우리가 지금 수확한 거예요?
그렇죠. 나머지 티켓 있죠. 소탕을 하도록 할게요. 아우, 이제 막 옥도 좋고 이거는 무기를 강화할 수 있는 재화거든요.
그렇죠.
자, 수련에서 보면 무공 비급 있죠. 이 티켓이라는 거. 이걸로 추가 기술, 크리티컬 확률.
숙제에서 꼭 챙기세요.
다음 반딧불 요괴전 하루에 5번 할 수 있거든요.
이거 파리 같다고 한 그거 아닌가요?
그렇죠.
파리 잡으러 가야죠.
134마리 처치. 자, 총 하루에 5번을 해야 퀘스트를 완료할 수가 있거든요. 시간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소탕을 해서 받으시면 된다라는 거. 다음 12요괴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현재는 자라서 쥐가 있죠.
그렇죠?
보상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50경, 100경, 200경에 아까 힘의 증표 200경을 쳐야 된다라는 거.
200경, 아!
현재 4경이라는 거.
아직 멀었다라는 것.
그전 4경이었죠.
그러니까요. 7경.
야, 2배가 넘었어요.
그렇죠?
아우, 소환서랑 여구수 100만 개.
아, 500만 개 써서 아까운데 100만 개 충족하네요?
아우, 너무 좋네요.
Thank you죠?
자, 요괴 도장이 남아있죠.
몬스터들 다 몰려있는 것 같네요.
보스를 잡는 거거든요.
아하.
여기서는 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람지 람지다 람지.
아우, 170층까지 클리어. 그러면서 1일 훈련 있죠.
훈련 받으러 가야죠.
1일 훈련에서 광고를 보면 이렇게 재화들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다 받았네요. 피아리 형님.
과연 잡아낼 수 있을지?
엎치락 뒤치락.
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잡겠네요.
외눈박아!
잡았어요.
아, 클리어!
잡았어요. 클리어.
자, 오늘 아뽀게임TV 요괴 사냥꾼 키우기 이 아리의 빠른 레벨업의 비밀을 오늘 다 풀었거든요.
비급서가 담긴 콘텐츠를 담기 위해서 우리 아리 형님이 17일 동안 밤잠 안 자고 숙제를 끝냈다라는 것!
매일매일 해야 되는 숙제를 해가면서 키워냈다라는 거.
이것의 시작은 우리 구독자 런민기 팬님의 요청에 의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